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로마서 11장 말씀입니다. 로마서 11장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며 경험하는 이 신뢰의 문제, 이것은 아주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누군가가 한 약속을 지키지 않거나 또 믿었던 사람이 실망을 줄 때 우리는 그 사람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고 마음이 불안해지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보게 되죠. 과연 절대적으로 믿을 만한 대상이 있을까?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그 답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바로 신실하신 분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절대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분의 은혜와 계획 안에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신다라는 놀라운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완전히 버리셨는가? 라는 질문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시작하는데요. 자, 1절 말씀을 보면요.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수 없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던 민족이었습니다. 여러 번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기도 했죠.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잊어버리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그들을 완전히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들 중에 남은 자들을 남겨주시고 그들을 붙드셨던 것이죠. 자, 바울은 이 사실을 엘리야 시대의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절망하며 하나님께 탄식하자 하나님은 바알에 무릎 꿇지 않는 7,000명을 남겨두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셨다. 그들이 연약함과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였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붙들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끝까지 그들을 떠나지 않으셨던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역시 때로는 하나님께 불순종하거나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 한구석에 이렇게 부족한 나를 하나님이 정말 나를 붙들어 주실까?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인도해 주실까? 라는 마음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신실한 분이심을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며 더욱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 이러한 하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변치 않는 하나님.
자, 바울은 더 나아가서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이렇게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전해졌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이 복음을 거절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그 계획을 이방인들에게 확장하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요, 이방인들이 이 사실을 오해하거나 교만해지지 않도록 경고하고 있어요. 자, 22절 말씀을 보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바울은요, 이방인들을 돌 감람나무에 비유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참 감람나무에 접붙이셨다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이것은 원래는 구원의 계획에 상관없었던 이방인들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의 축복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요, 이방인들이 더 우월하거나 아니면 자신만의 어떤 공로로 인하여서 구원을 받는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초청을 받은 것입니다. 초대를 받은 것이에요. 그 구원에 참여한 손님이라는 것입니다. 자, 어떤 사람이 이 초대를 받아서 멋진 집에 방문하게 되었어요. 근데 그 집이 너무나 편하고 좋아서 마치 나의 집인 것처럼 교만해지거나 무례한 행동을 하게 된다면 주인에게 얼마나 큰 신뢰가 되겠습니까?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의 자리에 초대받은 손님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요, 우리의 자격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선물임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감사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겠죠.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 것은요, 우리의 능력이나 공로로 얻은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베풀어 주신 은혜 덕분입니다. 자, 우리가 이 은혜를 깨달으며 언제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바울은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얼마나 신실한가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불순종과 이방인에게 베풀어진 은혜, 이 모두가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 안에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우리 32절 말씀을 볼까요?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아멘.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십니다. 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마치 예술가가 작품을 완성해 나가는 과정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작품이 완성되기 전에는 그 예술가의 의도를 온전히 이해할 수는 없어요. 예술가는 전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작품을 완성해 나가기 때문입니다. 자, 이것처럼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은요, 우리의 이해를 넘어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분은 언제나 신실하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고 계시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다 이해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요, 변함없이 신실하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그분을 믿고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의지하는 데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깨달으며 겸손하게 살아가는 감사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주어진 그 구원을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언제나 신실하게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모든 계획을 이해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그 모든 계획이 선하다는 것, 완벽하다는 것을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을 내어 맡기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리길 간절히 원합니다. 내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